아니, top은 갑자기 왜 이러는 거야, 얘. 아, 이 새끼 뭐야. 아, 좆됐다. 전판 <laughs> 11death 쳐받고 정신 못 차렸어, 지금. 아, 또 내가 해야 되네, 씨. 진짜 이런 애들 데리고 어떻게 이겨? 얘네는 게임을 지려고 해, 지금은. 이 전작 봐봐. 이게 뭐야? 아, 나 오늘 왜 이런 애들만 Q 계속 잡아주냐? 아, 얘네는 이미 다이아 4 찍어가지고 마인드 레전드다. 다이아 4 찍은 애들만 이렇게 10연패 중이야. 아, 진짜 해라. 다른 애가. 제발. 아, 나 30분 닷지야. 아, 존나 짜증나네, 그냥. 나이스. 같이 가야 돼. 해, 이거 가. 그래서 맞았어. 나이스! 와, 이게 아무도 안 맞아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팀 깔끔해. 존나 잘해. 야, 상대 bottom 오픈했다. 나이스. 첫판 깔끔하네. 이렇게 이길 판만 하는 게 낫다니까, 그냥. 닷지 계속하고, 그냥. 완벽하다, 10분 썰엔. 이번에는 어떤 애들이 잡힐까요? 이거 전판 나 30분 안 돼가지고 닷지 하면 또 30분 기다려야 되는데. 근데 이 판 시작하면 무조건 지는데. 그냥 춤이나 추자. 이 판 춤이나 <laughs> 추고 닷지 하자. 기분 좋게. 나 오늘 왜 이렇게 갑자기 이러냐, 팀이? 이게 파랑 색깔 팀을 만나본 적이 없네. 전판 이긴 판도 빨간 새끼들끼리 데리고 이긴 거임. 상대가 더 빨개가지고. 그냥 어떤 팀이 제일 빨간나가 승패의 요인인 것 같은데? 제발. 4, 3, 2, 1, 0. 어? 누가 했다! 아, 다행이다. 누군가가 닷지 해줬어. 아, 나 진짜 미쳐버리겠네. 얘 뭐야? 아, 이게 무슨 전적이야 도대체? 이게 맞아?
내가 하고 이런 판에 빠르게 내가 하는 게 나아. 오케이, 가자. 나쁘지 않다. 어익 원챔인데 심파 어익 나쁘지 않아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
이번엔 솔정글 만났어. 아울렐리온 솔정글. 아, 존나 짜증난다 그냥. 닷지 안해 씨발 그냥. 깨달았다. 닷지를 해도 병신 같은 게임 필요 없는 게임이었어. 그냥 해 씨발. 닷지 안해. 병신 같은 게임. 결국에 이길 새끼 이긴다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아깝다. <laughs> 이겼어, 이 병신 같은 게임.
더블 킬.
아, 존나 웃기다 게임. 레오나 오픈했다가 다시 했는데 이겼어 씨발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봐봤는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 트리플 킬.
나이스. 차! 아, 그걸 치고 있으면 안 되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뭐야 이거. 아, 플래시 괜히 썼네 이러면. 나는 진만 노리면 돼 이거. 진만. <laughs> 이겼다, 게임. 와, 이 게임을 이기네, 씨발. GG, GG. 야, 이겼어, 이겼어, 씨새끼들. 와, 이걸 이겨버리네, 그냥. 야, 카이사야, 너 진짜 잘한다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아, 이거 레오나한테 사과해야겠다. 레오나야, 미안하다, 아까. 레오나야, 미안하다. 그래, 임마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레오나야, 미안했어, 아까. 너 진짜 잘하는구나, 레오나야. 아, 레오나 지렸다. <laughs> 아트록스, 씨. 아, 씨발, 존나 웃기네. 아, 이 리그오브레전드 이 맛에 하지, 진짜로. 이야, 좋았다. 뭐야, 이 새끼 방송하는 앤가봐. 이거 교현이가 캐리해줬으니까. 근데 인사는 해야지, 가서. 교현아, 안녕? 나 이렐리아야.
어, 그래 그래, 반갑다 친구야. 너 누구냐?
나 이렐리아야. <laughs>
어, 그래, 이래 친구야, 반갑다.
방금 고맙다,
그래 그래.
교현아.
팔로우 누르고 나가, 버스비 임마.
근데 교현아, 웃긴 게 뭔 줄 알아? 너가 버스고 내가 캐리야. <laughs> 꺼져.